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화있도다 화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라. 땅의 상고들이 다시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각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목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아멘. 네, 이제 어, 그 어제도 그랬지만 이제 모든 재앙이 끝났죠. 그리고 모든 재앙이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음, 뭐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어, 음녀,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바벨론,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벨론 이렇게 얘기하면 어, 큰 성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어, 결국은 어, 그곳에 있는 음, 그 음녀를 말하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바벨론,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 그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 생활을 했던 곳 아닙니까? 그 바벨론. 어, 그래서 그래서인지 몰라도 하여간 이 모든 음녀의 어, 그런 악한 것의 상징, 이 바벨론이 어, 되어버렸습니다. 그 역사적인 그 바벨론을 말하는 것은 물론 아닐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오늘 어, 말씀 가운데에서도 그것들이 멸망하게 되는데 어떻게 멸망하죠? 아주 폭삭 멸망하게 되죠. 예. 어, 그것도 뭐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루 동안에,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루가 뭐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어떤 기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하루 동안이라고 하는 것은 짧은 기간이란 말씀이잖아요. 짧은 기간 동안에 그 모든 재앙이 이 바벨론에 이를 것이다. 그 어, 여황이라고 하는 어, 그 사람에게 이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이제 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벨론이 멸망할 때에 그와 함께 어, 음행했던 왕들이 슬퍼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고들이 슬퍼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상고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주 옛날 말이죠. 옛날 말이고 지금 어, 성경에 보면 개역 개정판에 보면은 어, 보면은 이제 상인들이라고 이렇게 번역 바꿔서 번역해 놨습니다. 상인들이라고 얘기하죠. 그 땅의 상인들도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 울고 애통하느냐? 어, 그 물건을 사줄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음, 그 조금 있다가 그 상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말씀을 보니까 결국은 어, 그 하늘로서 음성이 나서 내 백성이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이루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 어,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시죠. 어, 무엇일까요? 구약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그것이 언제까지요? 마지막까지. 마지막 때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거룩이에요. 거룩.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 결국 뭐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거룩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죄로부터 멀어져야 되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재밌게도 보니까 뭐, 뭐 일곱 재앙들, 뭐 그 재앙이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재앙이 왔으면 우리 같으면 아, 조금만 그냥 힘든 일이 있어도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 나는 다시 정말 하나님, 예수님 막 이렇게 찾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막 죽을 것 같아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강팍해졌으면 그렇게 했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 때문이라고요? 죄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보응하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이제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바벨론을 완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 다 멸망시키세요. 그리고 어, 우리를 구원하시죠. 근데 그렇게 구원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상인들이 어, 결국 그를 위해서 울고 애통할 것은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상품의 목록이 쭉 나옵니다. 보니까 뭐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과 향목과 각종 상아기명, 상아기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릇을 말하는 거예요. 상아 그릇, 뭐, 어우, 되게 뭐 하여간 또 그 다음에 또 나오잖아요. 그 굉장히 좋은 거, 지금도 좋은 거예요. 네, 지금도 좋은 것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 이렇게 상품의 목록이 나오다가 맨 마지막에서 굉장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뭐 말과 수레와 종들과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영혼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의 영혼들이다. 어, 이게 뭘까? 예, 갑자기 굉장히 어, 사실은 어, 여기서 혼돈을 어, 사, 갖게 되었습니다. 아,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의 영혼을 파고 사, 팔고 사나? 예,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뭐 어떤 생각도 들었냐면, 아, 뭐, 아, 그래, 뭐, 교회, 옛날에 교회 팔 때 보니까, 교회 매매가 이루어질 때 보니까 성도 몇 명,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던데, 뭐 그런 얘기인가? 뭐 이렇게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예. 근데 뭐 물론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뭐 그것을 교인들을 사고 파는 건 아니니까. 예. 아니라고 말하시기도 좀 그러네요. 예, 너무 예, 안쪽으로만 예, 보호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것도 안 되는 거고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상인들이 판다, 사고 판다. 여기서 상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또 뭐 지금 뭐 장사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죠? 뭐 지금 뭐 그럼 크리스찬들은 장사하지 말아야 되게요. 예, 그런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런 것은 아닌데 사람들의 영혼들을 예, 팔고 산다. 예, 사람들의 영혼들을 팔고 살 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 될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어, 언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수님 다시 오기, 오시기 전에 이런 어떤 핍박이 있을 때 가장 우리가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배교라고 말씀드렸어요. 배교. 예. 어, 우리가 어, 이 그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죠. 어, 그것을 어, 그것이 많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이제 수련회를 가면 뭐 항상 연극을 했어요. 연극을 하는데 어, 연극을 하는데 그 이제 뭐 그 항상 그 기독교가 그 역사 가운데서 핍박을 받았잖아요. 뭐 일제 강점기 때도 신사참배로 인해서 핍박을 받았고, 또 이제 그 육이오 때는 공산당에 의해서 교회들이 핍박을 당했죠. 그래서 그때 뭐 불타버리고 그때 죽은 그런 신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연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어, 십자가를 놓고서, 어, 십자가를 밟고 가는 사람은 살려주고 십자가를 밟고 가지 않는 사람은, 어, 못 밟는 사람은 여기서 총으로 쏴서 죽인다. 그리고 막 그냥, 어, 땅 막 입으로 빵 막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죽고 뭐 그런 연극 같은 거 했던 기억이 나요. 어, 그 뭐 이제 수련회 가는 데가, 어, 이제 그런 뭐, 어, 그런 가까운 데였던 것 같아요. 우리, 어, 그 교회, 어, 성지순례하는 교회, 우리 뭐 제암리 뭐 이런 것들 이런 데 이제 기억하면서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우리끼리 이제 원고를 쓰고 했으니까 뭐 그랬던 내용으로 기억합니다. 근데 이제, 어, 결국은 뭐 그러한 일들이, 어, 더 심각하게 많아질 거라는 거죠. 예, 이렇게 사고 팔 정도로. 예. 어, 사고 파는 것의 대상이 된다는 건가? 예. 약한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어떤 영혼들이 사고 팔고 하는 것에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냐. 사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이상 못 팔게 되었다고 슬퍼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 배교가 그렇게 무섭다라고 하는 것, 그런 일들이 많아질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나는 아니겠지. 네, 그래야 합니다. 나는 아니어야 합니다. 나는 아니어야 하는데 나는 어떻게 아닐 수 있느냐? 앞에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계속해서 죄로부터, 예, 죄가 하늘에 사무쳤으니까 어, 정말 하나님이 불의를 싫어하시니까 그것들로부터 우리는 적극적으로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음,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은 어, 계시록의 말씀들이기 때문에 계시를 받으신 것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애매모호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처음에 저도 가졌었어요. 저도 사실은 어떤 면으로 보면 의도적으로 계시록을 보는 것을 피했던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그것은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잘못되었느냐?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모든 찬양의 가사들은 계시록에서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는 일들을 멈추거나 쉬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찬양과 영광 돌리고 우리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계시록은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한 가지 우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배교에 대해서 우리가 늘 민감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적극적인 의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지만 소극적인 의미로는 죄를 멀리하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 소극적이라고 해서 그것이 예, 쉽지는 않습니다. 죄를 멀리하시는, 어, 늘 예수 피의 용서를 어, 함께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죄로부터 멀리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어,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배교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우리가 소원하고 기도하면서 매일매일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경험이 우리 삶 가운데서 풍만 풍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그러므로 기도하실 때 우리 언제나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죄로부터 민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예수 피의 공로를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